밀라노에 도착해서 공항버스를 타러 갑니다. 4번 출구로 나가야 해요. 네. 근데 우리 이제 얼굴 스머프야 다. <laughs> 아우 차가워. 여기 초인종 누르라고 했는데. 아, 사람들이 좀 있다. 밥 먹지 않아? 밟지 마.
어, 미안.
아이 소중한. 저희는 스테이크 하나랑 파스타 하나를 시켰어요. 그리고 화이트 와인이랑 레드 와인을 시켰고요. 무슨 무슨 소비뇽을 난 준다 그래서 너 뭐라 그랬어? 뭐 이름? <laughs> 무슨 무슨 소비뇽.
맛있나?
맛있다. Welcome food라고 나왔어요. 발사믹이랑 오일. 아, 맛있겠다.
줄을 잘못 탔다 보니.
너무 맛있겠다. Morning, morning, morning. 아. Good morning. 오늘은 밀라노에서 첫 번째 날입니다. <laughs> 쇼핑하러 갈 거예요. 아, 근데 안 연 거 같은데? 너 나랑 다니면 나 커피, 나 커피, 나 커피, 나 커피. <laughs> 성아, 나 커피 마셔야 돼. 기다려봐 이러는데. 커피 중독. 여기는 이렇게 아메리카노를 주문하면 샷이랑 물을 따로 줘.
따로 주는구나.
이렇게 따라 마시면 됩니다. 여기가 센트랄레 역이고 길을 건너편에서 저기서 타셔야 해요. 2층 버스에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메일을 받았는데 QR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번호만 보여주니까 그 핸드폰에 이름 해가지고 들여보내줬어요. 우와, 도착! Alright. 게스트 서비스 가면 하나카드 보여주면 이렇게 줍니다. 벌써 너무 기분 좋아. 이렇게 사람 없으면? 일단은 저희는 밥을 먹으러 파리넬라라는 식당을 찾았습니다. 열었겠지? 영상을 못 찍었죠, 나는.
영상을 안 찍었어.
먹느라 정신없어서 까먹어버린 내 영상. <laughs> 프로 파워 유튜버가 되긴 글러 먹은 것 같아.
너 자꾸 왜 내 이름 다르게 불러?
<laughs> 서진이 그러다 서진이
Salted maple caramel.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안에서는 촬영이 안 돼서 지금 막 구경하고 나왔는데 진짜 엄청 싸요. 거의 한 3분의 2? 그치? 3분의 2 가격으로 살 수 있어서 완전 최고.
절반인 것도 좀 있어.
이 숙소 굉장히 괜찮네. 지금 시간은 6시인데 아직도 밝지요? 근데 유럽은 진짜 노을 질 때가 진짜 예쁜 것 같아. 건물에 비치는 색감이 엄청. 와, 나 지금 몇 년 만이야 여기 온 게? 와, 나 초등학교 때 오고, 아 중학교 때 오고. 우와, 진짜 대박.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오는. 앞에 프라다 1호점 있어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
대성당. 야, 이렇게 릴스 찍을까?
그래. 어떻게?
<laughs> 빰, 빰. 뭐 대성당에서 보여야 되는 거야?
길게 하는 게 낫지 않아? 어.
길게 어떻게 길게?
시작 돌아.
<laughs> 그게 맞아? <laughs> 아닌 것 같아.
몰라 몰라.
됐어. 딴딴딴딴딴. 글씨가 있.
새하였다.
Hazelnut and chocolate, please. Good morning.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반이고요. 저희는 오늘 마드리드로 가기 위해 말펜사 공항을 가고 있습니다. 나 브이로그 찍고 있었는데. <laughs> 제 시간보다 거의 1시간 늦어진 라이언에어입니다.